탈모와 새치가 동시에 진행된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합니다. 특히 오늘 말씀드리는 두 가지 조합은 실제로 두피 혈류와 모낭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입니다. 우리가 새치를 경험하는 가장 큰 이유는 멜라닌 생성 감소, 그리고 탈모의 주요 원인은 두피 혈류 저하와 모낭 약화입니다. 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잡으려면 모근에 혈액을 충분히 보내고 멜라닌을 다시 만드는 환경이 필요합니다. 화면 속 호랑이를 두 번 누르시면 정답이 바로 공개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생강입니다. 생강 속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두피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혈류가 좋아지면 모낭의 영양 공급이 원활해지고 휴지기 모낭이 성장기로 전환되는 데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흑참깨입니다. 흑참깨에는 멜라닌 생성에 관여하는 구리, 아연, 비타민 E, 안토시아닌 등이 풍부해 새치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 조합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항산화 성분은 모낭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모발색을 유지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만듭니다. 뜨거운 물에 생강을 우려 생강차를 만들고 여기에 곱게 간 흑참깨 한 스푼을 섞어 하루 한 컵씩 섭취하세요. 또는 샴푸 후 생강물로 가볍게 헹굼하면 두피 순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단, 두피가 민감하신 분은 먼저 소량으로 테스트하세요. 탈모와 새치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두피 환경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소개한 두 가지는 의학적으로도 작용 원리가 분명한 조합이니 꾸준히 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.